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파워포인트에 대해 그냥 간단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좀 주관적인 노하우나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쉽게 알려드리려고 어, 피피티를 준비해봤습니다. 파워포인트, 누구나 쉽게 원하는 피피티를 잘 만들 수 있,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반반 나눠놨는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왼쪽은 세련되고 오른쪽은 귀엽네요.
<laughs> 아, 귀엽나요?
네.
이렇게 보통 제가 제가 발견한 이제 피피티를 그렇게 막 많이 만져보지 못하신 분이나 어, 뭐 퀄리티가 되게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런 피피티의 특징은 일단 사진의 퀄리티가 굉장히 낮습니다. 깨졌죠? 그리고 폰트가 항상 굴림체입니다. 그리고 이상한 도형을 넣습니다. 색깔도 이상하고 여기 이렇게 뭐 이상한 이렇게 그 뭐냐 선도 있고 이상한 말풍선도 넣습니다. 색깔도 안 맞고요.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좀 세련되고 괜찮은 피피티를 보면은 이런 이제 고화질 배경에 고화질 사진에 이렇게 좀 글씨를 잘 보이게끔 검은색이라든가 하얀색이라든가 흑백을 좀 잘 써서 세련되고 정갈한 글씨체를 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깔에 포인트도 주고요. 그때 맞는 폰트도 항상 바꿔줍니다. 어떻게 해야지 그러면은 피피티를 잘 만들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여기 이 발표에서 알려드릴 거는 뭐 스킬적인 부분도 있고, 어, 뭐 기본적인 이제 어떻게 틀을, 피피티를 만들 때 틀을 잡아야 되는지도 알려드릴 건데요. 만약에 피피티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은 뭐부터 하시겠습니까?
내용 먼저.
내용 먼저. 내용? 그럼 내용 다음에
자료를 구해야죠.
자료를 구하고, 그 다음에
피피티?
피피티 만들 때
컨셉을 잡아야 돼.
컨셉을 잡는다. 이것도 중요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먼저 쓰임새를, 쓰임새를 명확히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말했던 것처럼 컨셉을 잡아야 하고요. 그리고 자료 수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수정을 해야 되죠. 쓰임새는 보고서 작성을 목적으로 하는 프레젠테이션이 있고, 아, 피피티가 있고, 프레젠테이션을 목적으로 하는, 뭐 프레젠테이션이라면 강의나 아니면 뭐 학교 뭐 발표, 누군가에게 어, 전달을 해줄 때 어, 어, 쓰는 피피티입니다. 그리고 컨셉은 뭐 깔끔하게, 화려하게, 진지하게도, 섹시하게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주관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뭐 컨셉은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느낌, 되게 추상적인 느낌뿐만 아니라 색깔, 뭐, 뭐 주황색이 됐든 파란색이 됐든 초록색이 됐든 이런 것도 하나의 일종의 컨셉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재료, 자료 수집은 보고서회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나 각종 수치 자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객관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은 그런 거와 이거, 이것도 물론 있으면 좋지만 초고화질, 고화질의 이미지와 인포그래픽이라고 해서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아시는 분도 있을 테지만 좀 아이콘 같은 그런 되게 간단 명료하게 된 사진들입니다. 이모티콘 같은 겁니다. 그리고 최종 수정, 사실 이거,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폰트를, 적절한 폰트를 항상 쓰, 쓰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굵게 한다거나 그런 것도 항상 적절히 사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굵게 쓴다든가 색깔을 넣는다든가 해서 어, 강조를 해주셔야 되고요. 균형, 이게 굉장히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 보고서 작성 같은 경우처럼 되게 사실 뭐, 어, 디자인적인 요소를 많이 넣을 게 없는 경우에는 이런 균형과 폰트만으로도 충분히 깔끔하고 되게 정갈하고 뭔가 딱 봤던, 아, 사람이 받아봤을 때 되게 정리돼 있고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그냥 폰트와 균형만으로도 이렇게 섹시한 어, 느낌을 어, 주-, 받을 수 있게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말했듯이 깨, 깨지는 이미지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사실 이건 보고서 작성할 때는 필요 없는데 프레젠테이션 할 때는 뭐 조금씩 이렇게 사용해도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빠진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 되고요. 어, 보고서용 작성 팁부터 시작해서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가지고 간단하게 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시는 제가 썼던 건데 뭐 아까도 보셨겠지만 제가 인터넷에서 저는 이거 한국투자증권으로 일부러 삭제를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일단 컨셉을 잡아주시고 제목을 이렇게 주-, 정해줍니다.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막 되게 복잡한 디자인이 필요 없어요. 그냥 간단한 선, 색깔을 정한 거에 대해 간단한 선. 사실 두 가지가 가장 좋습니다. 한 가지도 괜찮고 색깔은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정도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컨셉을 잡은 후에, 어, 제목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뭐, 음, 이렇게 설명이 따로 필요 없고 수치나 그래프로 충분히 설명이 가능한 페이지는 이렇게 네, 정사각형 기준으로 네 등분을 해가지고, 어, 총 네 개의 수치 자료를 올리는 게 적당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냥 보통 페이지 같은 경우는, 설명이 필요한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의 간단한 설명과 팔십 퍼센트의 어, 그래프와 수치 자료, 뭐 이 대 팔이라든가 어, 삼 대 칠까지 괜찮습니다. 사 대 육 가면은 말이 너무 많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뭐 이렇게 어, 심심, 심심하지 않게 설명과 그래프를 유기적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는 것도 괜찮은데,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프나 이런 좀 수치상의 막 선형, 선형 그래프나 막대 그래프나 이런 건 솔직히 좀 잘 안 어울리고, 이런 비중을 나타내는 원형 그래프나 아니면 이제 그림 자료로 이렇게 설명하는 것들 했을 때 위에 가면은 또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비율 같은 경우에는 아까랑은 다르게 이게 글이 한 사 대 뭐 육 정도? 뭐 위로 기준에서 육 대 사 정도 비율이면 적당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프레젠테이션용 PPT 작성입니다. 키워드, 고화질 사진, 인포그래픽. 아, 물론 내용은 충실해야 합니다. 내용이 충실한 상황에서 길고 장황하지, 아, 그 보고서처럼 길고 장황하게 설명하는 거 없이 키워드로 짧게 설명을 해주시고요. 고화질 사진, 이건 물론 그 주제와 연관이 있는 사진이어야 되고요. 인포그래픽도 적당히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이것도 관련이 있는 거여야 되고요. 키워드 같은 경우를, 아, 키워드를 올려놓고, 어, 인포그래픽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찍어가면서 설명을 해주는 게 PPT, 예, 프레젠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훨씬 효과적입니다. 근데 이렇게 좀 심심하지 않나요? 이 하얀색에 이렇게 세 개만 올려놓으니까. 뭐 물론 스킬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고화질 사진, 이렇게 그, 이거는 도형을 사용을 한 건데요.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런 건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너무 밝다 싶으면, 이게 너무 배경이 밝다 싶으면은 이것 때문에 이게 좀 묻힌다. 그럼 이렇게 어둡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럼 좀 더 위에 집중하게 되죠. 그리고 다음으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이런 흑백보다, 그러니까 어, 검은색 글씨에 하얀색 배경보다는 검은색, 검은색 배경에 하얀색 글씨가 오히려 좀 더 가시적이게 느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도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여기서 이 네모 도형과 선 도형, 이거 두 개면 충분히 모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검은색 배경에 하얀색 폰트에 중요한 부분을 색깔로 표시를 했습니다. 뭐 크기도 조금 다르게 했고요. 이런 이 같은 경우에 이것도 검은색 도형으로, 그러니까 네모 도형으로 표현을 한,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것도 네모 도형이고요. 이건 선도형으로 만든 겁니다. 이러면 충분히 느낌이 확 다르죠. 충분히 어, 디자인적인 요소로 어, 가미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막 되게 그, 어, 뭐냐, 이제 과장된 그런 디자인 별로 안 좋아해서 깔끔한 걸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제 기준에서는 많이 되게 디자인적 요소를 많이 넣은 거긴 한데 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이거 뭔지 아시죠? 이걸 처음에 하면 이렇게 됩니다.
맞아.
이런 것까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하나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도형 채우기, 원하는 색상을 어, 채워주시고요. 윤곽선을 없애줍니다.
없어요.
그러면은 깔끔해지죠. 이런 이상한 윤곽선 이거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채우기 색 들어가서 이거는 그 인터페이스가 저랑 좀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다른, 다른 채우기 색 들어가면 불투명도를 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절함으로써 지금 조절됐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뒤에 글씨를 숨겨놨긴 했는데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불투명도를 조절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불투명도를 조절한 상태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가장 개인적으로 만약 이렇게 할 자신이 없다, 템플릿을 다운받으세요. 템플릿이 굉장히 좋은 템플릿 많습니다. 많습니다. 이런, 이것도 하나 다운받은 템플릿인데 이거를 제가 어, 예시로 가져와 봤어요. 과연 잘 만든 템플릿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먼저 이것도 도형 사용했죠. 네모, 네모난 도형, 도형에다가 하얀색 폰트가 잘 어울릴 만한 도형 썼습니다. 선을 썼고요. 뭐 이런, 뭐 이것도 인포그래픽 중 하나죠. 이런 걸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표지고요. 아, 이거는 뭐 거기에 돼 있길래 이 애니메이션이 뭐 이렇게 해서 목차도 굉장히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네모죠. 네모 불, 불투명 해가지고 불투명한 거를 두 개를 겹쳐놔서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저건 선이죠. 그리고 그냥 글씨체 깔끔하게 뭐 무슨 글씨체를 뭐 써야 될지 모르겠다, 맑은 고딕을 쓰시면 됩니다.
고딕.
그러면 영어나 한국어나 웬만하면 평타는 칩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 목차 들어갈 때마다 한, 한 번 한 번씩 이제 페이지를 열어주는 건데, 이렇게 사진, 근데 사진이 좀 옅죠. 이건 아마 사진 넣고 이 사진이 너무 그 얘네 글씨를 방해할까봐 사각형 그 도형을 써가지고 하얀색 도형을 넣어가지고 불투명도를 좀 조절해줘서 흐리게 만든 겁니다. 흐리게 만들어주고 여기 컨셉의 색깔이 주황색을 넣어줬습니다. 하얀색 폰트를 넣고 선을 사용했죠. 그리고 어울리는 색상의 폰트를 제공 그 목차에다가 넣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심플하게 위쪽에는, 오른쪽 상단 위에는 이제 주제, 이 그 컨텐츠 여기를 적어주시면 되고, 여기는 뭐 부제, 이건 안 하셔도 되고. 보시면 뭐 이것도 네모난 도형에 이게 바로 인포그래픽. 인포그래픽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은 굉장히 어, 간단합니다. 이건 딱 봐도 피아노고, 이건 딱 봐도 손이고, 이건 딱 봐도 헤드셋이죠. 이렇게 되게 사람들에게 어,
헬스 기, 헬스 기구인 줄 알았어요.
아, 헬스 기구 어, 이런 게 있나?
네.
<laughs> 뭐 아무튼 딱 봤을 때 누가 봐도 그런 그 내가 뭘 설명할지 알게끔 이렇게 그림을 어, 간단하게 심플하게 그려놓은 게 인포그래픽입니다. 다음으로 또 넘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죠. 이것도 항상 관련 있는 사진을 하셔야 됩니다. 고화질의 사진을 찾을 때 원하는 그 컨텐츠에 관련, 컨텐츠와 관련 있는 사진을 올려놓거나 아니면 전체 주제와 같은, 아, 주제와 관련이 있는, 어, 사진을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이것도 똑같죠. 선, 그리고 뭐 도형, 그리고 인포그래픽입니다. 이런 거는 뭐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뭐 템플릿 가서 다운받으시면 충분히, 만약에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것도 충분히 표현은 가능한데, 뭐 이런 거는 템플릿이나 이런 건 좀 많은 그런 디자인적인 거는 템플릿 다운받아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네, 이, 이렇게 아까 네모는 저기 있었는데 그걸 이쪽으로 옮겨서 또 다르게 표현할 수 있고요. 네, 끝날 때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이거는 뭐 아까 보니까 주제가 좀 피아노 위주로 이렇게 나왔던 것처럼 이렇게 얘는 이 사람은 어 마지막까지 피아노 사진을 올려놓으면서 어 끝을 냈습니다.
네, 뭐 이건 제 진짜 끝이고요. <laughs> 어, 이건 상관없는 사진이긴 하지만 이것도 또 똑같이 아까부터 계속 말씀해드렸듯이 이제 고화질 사진에 이 thank you라는 그 글자를 이 사진이 방해할까봐 어둡게 만들어 버리고 주황색 박스를 넣고 거기에다가 thank you라는 하얀색 폰트로 넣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